이제 후회할걸. 벌써
아니, 이럴 수가.
수가 이렇게 해야지.
안 떨어지는 맵.
그럴 수가 이렇게 이으면 안 돼?
그럴 수가. 여기도 떨어지는 맵이잖아. 맵 바꾸자. 여기 자꾸.
여기. 아빠, 소진 맵으로 하고 싶어.
그래.
알겠어. 그럼 안 떨어지는데, 여긴가?
응? 푸푸푸레.
아, 거기 조금 비어있잖아. 그럼 난 기대하라고 했지. 뮤츠다.
리들리.
리들리 괜찮을걸? 거기에서 리들리도 있습니다. 쉐로 에너지를 모아서. 아빠, 나한테 와봐. 하! 우와, 센데. 순간이동. 이쪽으로 와보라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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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이게?
나라, 내 포켓몬. 뭐야, 얘도. 어, 순간이동. 안 돼!
하하하하.
어. 어. 왜 이렇게 약해? 어. 어. 축구를 보여줘. 내 실력이다, 이게.
시작이.
하. 하! 근데, 필살기 내가 할 거야. 하! 하! 벌써 썼다!
와! 필살기.
둘. 아마 이건 모를 줄 알았지. 순간이동!
오, 순간이동.
뭔다, 순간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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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하하하하.
오, 40. 안녕. 오! 어디서 미치를. 아! 안 돼. 아빠 잠깐만. 아빠 잠깐만 그대로 멈춰봐 나한테.
응.
잠깐만 그대로 멈춰봐 나한테.
응. 응.
이야, 파! 신기하다 이거.
뭐야, 멈추라고 해놓고 때리는 거야? <laughs>
누가 이겼어? 아!
리들리.
더 어렸는데 아빠 못하겠지? 바로 여기라고.
커비?
어떠냐? 오, 안 돼. 오, 잘 피하고 있어. 오, 나 곤족이냐?
어떠냐? 아빠 친구가.
우주까지 날아갔어. 상어다. 상어야, 이쪽으로. 오랜만에 상어 좀 놀아볼까? 오! 아빠 조심! 하하. 먹히고 사라졌어.
우와!
아하하. 여기요. 우와! 상어 놀기 재밌다. 우와!
다크총, 다크총. 안 돼, 안 돼. 어떤 게 진짜야? 내가 먹은 게 진짜. 아빠 이제 후회할 걸.
아니, 이럴 수가.
벌써. 펴! 한번 쓰다 졌구만. 안 돼, 피해! 오! 커비야, 괜찮아. 파! 안 돼!
반격키다.
내가 졌다!
반격키다.
이거 졌나 이겼나? 오, 서든데스.
어!
내가 먼저 공격했다. 아, 아빠, 여기 해보자. 거기 말고. <laughs>
어디?
여기.
아, 치킨.
<laughs> 치킨은 내가 하겠다. 오랜만에 치킨이랑 같이 놀아가. 성민?
성민이로 하겠어.
그렇군. 올. 대박인데. 어이, 하. 이! 이야! 뭐야, 저거. 오, 꼬꼬다. 치킨! 저 치킨. 치킨. 한번 끝내줘. 치킨 어떠냐? 치킨의 맛이. 하하!
아,
치킨의 맛이.
뭐야.
아빠한테 분노! 치킨의 분노! 와!
아! 치킨의 분노. <laughs> 아, 치킨의 분노다.
아, 뭐야? 아니, 뭐야?
<laughs>
뭐야?
치킨의 분노. 안 돼! 치킨이 어떠냐?
아, 뭐야 이거는? 어허.
예. 정말 잘했어! 아버지까지 나갔고요, 우리 아빠는. 치킨의 분노! 가라! 치킨아, 미안. 내 능력을 써서. 하! 꿀잼인데. 하! 우리 치킨의 어센 분노다! 하! 올. 치킨. 오!
아!
하나 타면 내가 죽었으면. 오, 아이, 이거 뭐냐. 치킨이랑 나랑 같이 했는데. 내가 이겼다, 그래도. 치킨이 어떠냐? 치킨의 맛.
아, 치킨이 너무 셌어.
<laughs>